본 영상은 픽션이며 사실이 아님을 밝힙니다. 노하, 유하, 노유하, 안녕하세요. 텍스트 크기를 키우고 애니메이션을 넣어본 도유입니다. 다람쥐. 개인적으로 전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떠신지 댓글에다 의견 남겨주세요. 어? 아, 안녕. 수린이 요즘 나 따라하는 것 같아서 좀 거리 두고 싶은데. 학원? 아, 난 그냥 유도수학이라는 수학학원 다니는데. 아, 피아노 레슨을 받기는 하는데 앞으로도 할지는 모르겠다. 아우, 불편해. 그냥 모버실 올리긴 할 건데 내 영상 참고 안 돼. 너야말로 갑자기 왜 그래? 참고 안 되는 건 늘 설명창에 써놓고 있어. 난 그걸 말해준 것뿐이고. 혹시 찔렸니? 친구면 더더욱 선을 지켜야 하는 거 아닌가? 그리고 누가 친구래? 너 혼자 실망해. 그러든 말든 나 너 친구로 생각해본 적 없으니까. 솔직히 너 나 따라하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았어? 다 티나. 아니야? 그럼 나한테 어디 학원 다니냐는 둥, 영상 뭐 올릴 거냐는 둥. 오늘만 물어본 것도 아니고 계속 사소한 것까지 물어봤잖아. 그런 건 왜 물어봤어? 아, 그랬구나. 근데 그거 되게 스트레스여서 그런데 그만 좀 물어봐 줄래? 네 생각으로는 그저 궁금한 거였겠지. 근데 난 스트레스라고. 열등감 때문에 나 따라하는 사람 진짜 별로거든? 거기에도 노답이라니. 그냥 차단할게. 만나지 말자. 엥? 내가 방글이라는 반모자가 있던가? 아, 저기 죄송하지만 저희 반모였나요?
아니, 잊은 게 아니라 전 방글이라는 반모자는 없거든요. 반모인 척하지 말아주세요. 속 다 보이니까 차단하기 전에 음방 그만하세요. 제가 먼저 반신 건 사람은 청인 언니, 름설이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제가 다 기억해요. 예? 예? 청인 언니라고요? 청인 언니 지금 유튜브 쉬고 있어요. 진짜 청인 언니라고? 속는 셈 치고 들어가 볼까? 진짜 언니잖아? 언니 진짜 미안. 언니 닉변한 줄 몰랐어. 딱히 다시 유튜브 한다고 말 안 해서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 언니. 요즘 반신인 척하는 사람이 부쩍 많아져서 의심부터 됐어. 정말 미안해. 진짜 고맙고 미안. 앞으로 조심할게. 안녕하세요. 어, 지인님이신가? 암튼 실시간도 앞으로 많이 와주세요. <laughs> 지인님이랑 청이, 아, 아니, 방글 언니랑 아는 사이신가 봐요? 세상 되게 좁네. <laughs> 상상도 못한 정체. 네? 아, 맞죠. 벌써 중일 열네 살이라니. 그, 근데 그건 왜요? 방글 언니가 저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언니라고 했죠? 이제 열여섯 살이잖아요. 네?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세요? 방글 언니가 저랑 반모한 지 몇 개월이 지났는데.
방글, 아, 아니 그 일단 방글님이라고 할게요. 방글님 정말 나이 속이신 거예요? 웃음 웃음. 방글님 상황 파악 안 되시나요? 몇 개월 동안 나이 속여놓고 마치 아무 일 아니라는 듯이 말하시네? 아 진짜. 도유라고 하지 말아줄래 방글아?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그럼 난 몇 개월 동안 혼자서 언니라고 부르고 똥꼬쇼 한 거구나. 그간 기분 아주 좋았겠어. 아 진짜 소름 돋아. 반박이세요. 저격하겠습니다. 악의적인 의도가 없었으면 방글님께서 저를 속이신 게 사라지나요? 봐달라긴 뭘 봐달라는 거야. 반박이시라고요. 방글님 끝까지 사과는 안 하고 봐달라고 하고 변명만 말하고 꼴 보기 싫네요. 그냥 님한테서 사과 같은 건 필요 없으니까 저격 신고할게요. 아, 네, 안녕히 가세요. 청인 언니가. 하... 뭐야, 얘는 또. 이제는 지친다. 그냥 차단이나 해버려야지. 뭐, 뭐야, 속마음을 읽잖아. 진짜 악마야? 음, 사기 아니야? 넌 악마잖아. 충분히 사기치고도 남는데. 이, 예? 진짜 악마인가 보네. 네, 네? 갑자기들 들어와서는 둘 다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당황, 당황.
아니 왜 내 실시간에서 싸우고들 그래요. 아, 몰라. 그냥 내가 실시간에 끄고 말지. 도바!